베넬리 레온치노 500. 네. 베넬리가 이탈리아 브랜드잖아요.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중국 생산이죠. 중국 자본에 넘어갔으니까 자회사가. 그래서 저도 사실은 별 관심이 없었거든요. 근데 요즘 중국 제품들이, 특히 바이크가 이슈죠. 라이더들 사이에선. 예전이랑 다르다, 완성도가 되게 높다, 여러 얘기가 많은데, 사실은 제가 저번에 허스크바나 스바르트필렌 125를 타고 RSG 카페에 갔을 때 친한 동생이 베넬리 레온치노 500을 타고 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어떤 바이크냐 그러면서 제가 잠시 잠깐 타봤는데 운동 성능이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좋더라고요. 500cc급에서 스크램블러를 표방하는 디자인인데 운동 성능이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좋았어요. 그래서 이거 얼마냐 했더니 850만원대를 형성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격도 상식적이다. 상식적인데 주행 감각이나 그 질감 또는 노면 추종성, 야, 이런 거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미들급? 미들급이라고 해야죠. 500cc니까. 미들급에서 좀 가볍게 그리고 부담 없이 엔진을 쓰면서 탈 수 있는 바이크, 그런 느낌이 명쾌하게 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시승하고 있습니다. 네. 더군다나 시내에서 지금 몇 시야? 지금 5시 반? 네. 많이 막힐 시간이죠. 막힐 시간인데 기민하고 가볍게 잘 움직여줘요. 만약에 바린이 또는 이제 바이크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좀 공차 중량도 가벼운 편에 속하니까요. 부담 없이 엔진 RPM을 쓰면서 시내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좀 바이크를 탈 줄 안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재밌게 야, 얘 가볍네, 오, 반응감 좋은데 시내 주행에 스트레스가 별로 없네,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핸들바가 넓어서 그립이 쥐는 게 자연스럽게 좋고요. 물론 뭐 성인 남자에 한해서 그렇겠죠. 포지션이 되게 편하네요. 네. 나중에 풀 샷으로 보여드릴 텐데 발 착지성도 무척 좋고요. 그립바가 넓은 게 <laughs> 뭐랄까 시내에서 요리조리 이렇게 이렇게 틀 때 카운터 치기도 편하고, 물론 카운터를 뭐 의도적으로 치는 건 아니지만, 그리고 엔진이 병렬 2기통이에요. 병렬 2기통인데 초반 RPM에서도 일찌감치 토크를 뿜어내 줍니다. 그래서 시내에서 이렇게 스타트해서 나갈 때 치고 나가는 맛이 되게 좋아요.
자, 그럼 이렇게 잘 치고 나가면 또 브레이크도 중요하잖아요. 네, 브레이크도 이 클래스에 맞게끔 정확히 움직여줍니다. 되게 잘 나왔다. 하여튼 그 동생이 타는 건 좀 이유가 있어. 네. 아, 바이크를 엄청 잘 타는 친구고 바이크 업에 있는 동생인데, 네, 아, 이유가 있었네요. 네, 가성비가 무척 좋은 것 같아요, 이 클래스에서. 근데 요즘 병렬 2기통 잘 만드는 회사들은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야마하의 MT-07도 저한테 어? 이거 뭐지? 살까? 갖고 싶다? 뭐 이런 느낌을 전해줬는데, 이 베넬리 레온치노 500도 병렬 2기통인데 뭐 엔진 맛도 네, 끄떡끄떡 수긍하게 만드는데요. 머플러는 이 주인이 익실이라는 머플러를 엔드만 바꿨어요. 엔드만 바꿨는데 뭐랄까, 경쾌한 스크램블러 사운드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. 네, 좀 전에 들어보셨죠? 네, 되게 저는 익실이라는 브랜드가 이 스쿠터에서 원체 저RPM에 시끄럽게 소리만 나는 머플러로 알았는데, 이 베넬리 레온치노 500하고 이렇게 궁합이 잘 맞을 줄은 몰랐어요. 사운드가 시끄러운데 느리게 가면 그 정말 주변 사람들 환장하거든요. 이 동생이 또 익실이라는 브랜드의 머플러를 잘 꽂은 것 같아요. 잘 꽂았다고 해도 사실은 본체인 바이크와 궁합이 안 맞으면 소용이 없거든요. 근데 궁합도 잘 맞고, 그러니까 이 친구의 기본기가 탄탄하다는 얘기죠. 베넬리 이 바이크가. 네, 진짜 재밌어요. 야, 이것도 신세계인데? 이 친구의 운동성에 큰 영향을 주는 부분은 앞포크예요. 사실은 앞포크가 와, 정말 무슨 뭐 155mm 대포할 만하게 두꺼운 거 껴져 있는데, 제가 보기엔 딱 GS 클래스 수준의 두께의 포크가 아닐까. 그래서 앞부분이 되게 단단하게 잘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뒷서스는 되게 말랑말랑해요. 스크램블러 자체를 표방하듯이 그 전체적으로 소프트하면서도 지그시 잘 잡아주는 서스예요, 세팅값이. 근데 그게 병렬 2기통 500cc 엔진하고 매치가 잘 되니까 뭐랄까 되게 다이나믹하게 느껴지고 재밌어요.
아, 조심해야겠다. 이거 자꾸 땡기게 된다. 네, 좀 전에 제 시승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. 베넬리 레온치노 500. 솔직히 말씀드리면 무시했어요. 설마 이 친구가 뭐 이렇게 되게 재미지고 그리고 출력과 그 주행 성능이 잘 밸런스가 갖춰진 그런 바이크일까. 베넬리 총기회사잖아요. 이탈리아의 유명한 총기회사. 허스크바나는 스웨덴의 유명한 총기회사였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넬리는 아직도 총을 만들거든요. 이 모터사이클 사업부만 이제 중국 자본에 팔려간 걸로 알고 있는데, 솔직히 저는 기대하지 않았습니다. Made in China잖아 이렇게 얘기도 했고요. 요즘 뭐 차이나 쇼크가 밀려오는 시기이기도 해요. 중국의 완성도가 점점 올라간다, 뭐 이런 느낌입니다. 그렇지만 DNA는 이탈리아 혈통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의외성을 보여줬어요. 주행 영상 내내 제가 얘기했다시피 좀 재밌어요. 전체적인 밸런스가 도심 라이딩에 너무 잘 어우러져 있어요. 이렇게 룩을 보시면 스크램블러잖아요. 타이어도 그렇고 이탈리아 그 친구들이 자기네 그 고전적인 그 도시 내에서 어떻게 하면 도심 라이딩에서 효과적이고 재밌고 운동성까지 보여줄 수 있을까 구현한 듯해요. 디테일 샷 들어갈게요. 자, 앞부분부터 하나씩 보겠습니다. 자, 헤드라이트 벌브죠. 근데 중요한 건 헤드라이트 벌브가 문제가 아니에요. 포크 보세요, 포크. 제가 보기엔 거의 뭐 GS 포크 수준이에요. 43mm 이상이라고 생각됩니다. 43mm 이상이면 뭐 거의 브루탈레급이죠. MV 아구스타의 포크가 와 정말 이 타이어는 피렐리사의 스콜피온 타이어고요. 디스크 보세요. 더블 디스크에 이거 그냥 봐도 300mm. 브레이크 성능은 사실 약간 over spec에 가깝고요. 좀 잘 들어요. 잘 듣고. 자, 요 병렬 2기통 엔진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실 텐데, 그리고 베넬리 마크요, 머플러 엔드요. 여기 주인장이 너무 열심히 타는 친구라서 여기 또 찌그러졌네요. 그리고 이 뒷서스가 살짝 옆으로 이렇게 빠져나와 있거든요. 근데 보통 저는 그러면 센터에 맞지 않는 경우는 선호하진 않는데 이 친구 그게 아니에요. 그리고 뒷서스가 의외로 부드러워요. 부드러우면서 경쾌한 텐션을 주는데 그게 이 앞에 있는 거대한 telescopic 포크와 잘 맞아요. 그래서 뒤에 부드럽게 낭창거리는 마치 오프로드와 on-road를 양쪽을 다 가려고 세팅해 놓은 그 부드러움을 앞포크의 강성으로 꽉 잡더라는 거죠. 근데 앞포크에서 아무리 잡는다고 해서 프레임에서 못 받쳐주면 또 말짱 꽝이거든요. 근데 딱 적당한 마력수의 병렬 2기통 500cc 엔진과 프레임과 조화롭다는 거예요. 핸드가드는 주인장이 따로 단 거고요. 원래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2022년, 즉 올해 모델이에요. 올해 모델인데 주인장이 얼마나 많이 탔냐면 주인장이 약 8268km를 탔어요. 올해 뽑은 건데, 올해 뽑은 바이크인데 8268km.
네, 안 칼집니다. 재밌죠? 기름 탱크는 13리터. 자, 보시면 네, 179에 80km, 발바닥 완벽히 닿고요. 그냥 뭐 편해요. 이 정도 느낌이면 한 키가 170인 사람도 그냥 이러고도 충분히. 그리고 이 뒷서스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. 정말 소프트해요. 소프트하면서 뭐랄까 그 감쇄력 자체나 이 다시 나오는 리바운드가 살짝 끈덕여. 되게 가벼운데도 그것과 거의 뭐 GS급의 앞서스와 조화롭다는 게 타보면 직접 느껴집니다. 이게 이 경쾌함을 만들어내는 매력인 것 같아요. 레온치노 500, 이거 나름 물건이에요. 자, 여러분들께 디테일을 설명해 드렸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미들급에 약간 못 미치는 500cc 엔진의 병렬 2기통, 그리고 850만원대의 가격, 거기서 운동 성능과 주행, 그리고 가장 가성비가 좋은 친구가 레온치노 500 이 친구 아닐까 생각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고맙습니다.